roentgenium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roentgenium은 주기율표에서 111번 원소로 과학 역사에서 중요한 발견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원소는 독일의 다름슈타트에 위치한 GSI 헬름홀츠 중이온 연구소에서 처음 합성되었으며, 그들은 이 원소를 발견하기 위해 입자 가속기를 이용해 빔과 타깃 원자를 충돌시키는 정교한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과학기술의 진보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꼽히죠. 2. roentgenium이라는 이름은 X선을 발견한 독일의 물리학자 빌헬름 콘라트 렌트겐을 기리기 위해 붙여졌습니다. 이는 과학적 혁신을 존중하는 한편 과학자들이 그들의 업적을 통해 어떻게 후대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상기시키는 이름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3. roentgenium은 자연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현재까지 실험실에서만 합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거운 원소가 일반적으로 매우 불안정하며 자연 조건에서는 빠르게 다른 물질로 붕괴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4. 이 원소는 방사성이 매우 강하며 반감기가 매우 짧습니다. roentgenium 282 동위원소의 반감기는 약 2.1분에 불과합니다. 이는 이 원소가 연구 목적으로만 존재하며 실생활에서 사용할 가능성은 극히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5. roentgenium은 초중원소로 분류되며 주기율표의 D블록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roentgenium이 주로 전이금속의 화학적 특성을 가진다는 점을 나타내지만 실제 실험 데이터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6. 이 원소는 합성 자체가 매우 어려워 비용도 상당히 높습니다. 극소량만 생성할 수 있어 연구에서 사용하는 것도 매우 제한적이며 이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정밀한 과학적 도구를 활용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7. 화학적 성질에 대해서는 많은 것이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예측에 따르면 roentgenium은 금과 비슷한 화학적 거동을 보일 수 있지만 실험적 자료 부족으로 실제 성질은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8. 발견 과정은 과학자들 간의 협력과 경쟁을 잘 보여줍니다. 업적을 차지하기 위해 여러 국가와 연구소가 이 원소를 최초로 합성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고 결국 독일 연구팀이 이를 성공적으로 실현했습니다. 9. roentgenium의 발견은 새로운 원소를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복잡하고 정교한 실험을 요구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여기엔 최신 기술과 인류의 축적된 지식이 총동원되었으며 이는 현대과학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상징합니다. 10. roentgenium은 우리가 우주의 비밀을 탐구하는 도구로서 그 가치를 지닙니다. 이 원소 덕분에 우리는 물질의 기본적인 구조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고, 이는 물론 물리학과 화학뿐 아니라 다른 과학 분야에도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